이쪽이다. 온다, 온다. <gasps> 오! Let's go, let's go!
Let's go!
거기서부터 화가 난 게 아니고 그 전부터 사실 화가 났었어요. 왜냐면 키짐카지에서 이제 냈다 기분이 안 좋은 상태로 능이까지 다시 왔는데 아, 짜증나잖아요. 우리 아직 나 지쳐 안 나가 떨어졌는데. 숙소 도착했습니다. 이제 찐 아프리카야, 오빠.
<laughs>
이게 내가 생각한 아프리카지.
그치, 이거지.
이거지. 그래서 여기 지금 숙소 도착했는데 완전 대저택이에요.
좋았으면 좋겠다.
<laughs> 이런 곳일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
여기가 이제
숙소의 시작인데 거실이에요. 완전 넓음. 와, TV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식탁. 이쪽으로 가면 부엌. 이렇게 있고. 그래서 여기가 1번 방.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침대가 다 커. 여기 2번 방. 심지어 화장실 있고요. 딸려 있고. 여기도 당연히 화장실 딸려 있고 엄청 큽니다, 방도. 그리고 마지막 방. 집에서 길을 잃을 정도로 집이 커. 그리고 집이 울려요. 급하게 구했는데 잘 구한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기 완전 대저택이네. <laughs> 방 안에 공유기 있는 거 처음 봅니다.
대저택이야. 그러네?
여기 인터넷 왠지 빠를 것 같아.
빠를 것 같아. 연결해보자.
해보자.
에어비앤비로 사진을 보기는 했는데 그래도 좀 불안하잖아요. 항상 에어비앤비는 사진이 어떨지 모르니까 실제랑. 오늘은 해변가 쪽으로 가서 이 능위에 있는 동안 할 투어를 예약을 하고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좀 쉬려고요. 진짜 오랜만에 한 곳에 3박을 하는 거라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쿠바가 생각나지?
와, 여기 진짜 아프리카 찐이다.
찐 아프리카. 내가 생각하던 아프리카는 이런 거였어.
너무 빅터와 타르와 린의 그늘 안에서 안일했다.
곱게 자랐어.
이게 아프리카지. 지금 오토바이와 소차. <laughs> 소차랑 이 택시들이 그냥 무질서 속에 질서를 가지고 다니고 있어.
소차. 오빠, 여기 촬영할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오빠.
어.
그냥 막 다녀.
그리고 심지어
이거 없어요. 차선도 없어.
또 운전석이 반대라서 너무 헷갈려.
맞아.
어디로 피해야 돼.
헷갈려 죽겠어.
<laughs>
내가 생각한 거랑 분위기 좀 다르긴 해.
어,
나 약간 어쨌든 휴양지라는 생각에 그 칸쿤 같은 분위기 조금 생각하면서 왔거든.
어.
<laughs> 근데 전혀 아니네. 이게 그거야, 달라달라.
아하.
116번이 능이 온다고 했던 것 같아.
그러네.
저희가 스톤타운에서 능이 오는 거를 못 타고 올까 고민을 하다가 이 달라달라 버스를 타면은 인당 한 2,000원 정도 하는데 그거를 탈지 아니면은 넷이 합쳐가지고 택시를 50불에 탈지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타면은 거의 이 좌석에만 사람이 앉는 게 아니고 서서도 가고 full packing 거의 닭장같이 간대요. <laughs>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일단 오늘은 택시를 타자. 4명이니까.
어,
그래서 넷이서 50불을 나눠서 왔습니다.
잘했어. 왜냐면 우리는 괜찮은데 짐이 한 소리가 너무 많아.
어, 맞아. 짐이 있어가지고 그걸 안고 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색깔 봐. 오빠, 우리 저런 바다 진짜 오랜만에 본다.
어, 바다다.
대박. 웬열. 여기 들어가는 길이 갑자기 너무 아프리카 같아. 여기지. 내가 여기 오고 싶어서 잔지바르 온 거야.
와,
최고야. 어머. 배가 이렇게 많이 떠다닌다고?
여긴 기본적으로 고정이 들어가 있네.
그러니까 색깔이 너무 예쁜데?
색깔 미쳤네.
어.
Until we be back here around 12. Yeah.
Do we go to the place where the sand is?
Sandbank.
Sand, yeah, sand.
Yeah, sure, you come here, my child. Many type of dolphins.
And you hear that we are going tomorrow, only one.
Here you can see one type of dolphins.
How much is the
This one we starting with the car at 6 o'clock. This one I just make private.
Private?
Yeah, only one family. Yeah.
And how much?
This one I charge 180. You make a 160.
No.
어.
Moment.
120.
120. No.
아, 잠깐만, 나 고민하는 척을 하고 싶어. Wait, wait a second. 여기 가는 거는 여기에서 지금 바로 그냥 출발하는 건 것 같아.
맞아요.
근데 여기까지 가려면 내일 아침 6시에 출발을 해서 여기까지 가는 거야. What, do you pick up at our hotel?
Yes, at 6 o'clock.
At 6? Okay. 근데 여기는 dolphin을 여러 종류를 볼 수 있고 여기는 한 가지 종류만 볼 수가 있대.
Transport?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차로 가는 거야? 배 타고 가는 거야?
Transport?
아, 여기는 당연히 차로 가고 여기에서는 배 타고 들어가는 거고 여기는 그냥 여기에서 바로 배 타고 들어가는 건 것 같아.
여기서 배 타는 거. 이거를 하고 이런 쪽에서 나중에 뭐 sunset이나 다른 거 하고 싶은 거 하는 거.
나는 사실 이게 여기가 땡기거든. 기왕 가는 김에 종류를 여러 개 보고 싶은 마음은 있어. 근데 이거는 전체 동의하에 하는 게 맞을 것 같아.
저는 근데 요거 30달러 넘어가면은 솔직히
못할 것 같아. 아, 그 one twenty 쇼 봐야 되는데.
아,
120 please.
120, madam, is killing price.
120 please.
Moment, moment. 160, no. 120, no. How much your last offer?
120.
Ah, you change the price.
<laughs>
How much your last offer?
30 per person is maximum for
30 yes.
Moment. You make 35, 35, 35, 35.
30, 30, 30.
Make 35.
140.
Oh, make 35. Oh.
30.
Make 35. Me, I want to.
Coconut and ananas.
140, madam.
No, 30, 120.
Okay, 130. Eh? Okay, 130. You say 130.
120. No, she said 120.
No, 120.
120.
Huh? Okay.
120?
Deal?
Yeah!
<laughs>
I'll tell my Korean friends to come here and take the video.
Okay. Which place do you stay?
뭐였지? 하우스 이름?
Karibu.
아, 예.
Karibu House. Karibu House Nungwi.
아, 참 남자다운 친구.
Karibu House.
Yes, Karibu House.
Asa, Karibu House. We meet at 6 o'clock.
6 o'clock.
6 o'clock.
<laughs>
Deal. Deal.
We have a good year.
Yeah.
Thank you.
For you?
Are you driving tomorrow? No?
My brother.
Ah, your brother.
Yes.
Okay.
Because me tomorrow,
<laughs> Where's I hope to see you tomorrow.
Hakuna Matata.
Okay, Hakuna Matata.
And if I say Hakuna Matata, how I can say?
걱정 말아요.
걱정 말아요.
말아요.
Can you repeat?
걱정 말아요.
Man, one by one.
걱정 말아요.
걱정 말아요. 걱정 말아요.
Yes, 걱정 말아요.
Don't worry.
여러분, 여기 오세요. 아저씨가 아주 그냥 재밌게 흥정해 주셨습니다.
Yeah.
So we'll see you tomorrow morning.
And you give me the 30.
Oh, yeah.
$40.
Yeah.
여기 투어 종류가 진짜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제일 관심 있었던 건 사실 돌고래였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능위 해변에서 바로 출발을 해가 이쪽 해변으로 출발을 해서 여기에서 이제 돌고래를 보는 거가 있고 키짐카지 요 가서 여기까지 내려가서 또 돌고래를 보러 들어가는 게 있는데 여기 위에서는 돌고래 종류를 하나만 볼 수 있고 여기에선 여러 가지를 볼 수가 있대요. 대신 아침 새벽같이 일어나서 차 타고 여기까지 내려와서 들어가야 된다는 점. 근데 여기는 아까 22불이라고 했는데 흥정하면 아마 20불 해줬을 거고 여기 흥정해서 여기까지 내려와가지고 더 많은 돌고래 보는 건데 인당 30불 했으니까 나는 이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저희는 이걸 어떻게든 <laughs> 흥정을 봐서 지금 여기를 4시 120불에 가는 걸로 했습니다. 여기는 8시 반에 출발해서 한 12시에서 12시 반 정도에 다시 온다 그랬고 여기는 한번 물어볼게요. 근데 6시 출발을 한다 그랬으니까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있고 해서 뭐 한두 시쯤 다시 오지 않을까. 또 종류는 많아요. 여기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원숭이 보는 것도 있고 또 여기 Prison Island라고 한때 감옥으로 사용할 뻔했던 그런 섬도 있다고 하고 여기 spice farm이라고 해서 무슨 그런 향신료 같은 거 체험하고 냄새 맡아보고 이런 거 하는 그런 투어도 또 있다고 하는데 우선 이거는 스톤타운이랑 더 가까우니까 혹시나 하고 싶으면 나중에 이걸 하고.
향신료.
투어 종류가 진짜 많네.
아마 내일 돌고래 투어를 하고 제 컨디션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제가 진짜 엄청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돌고래를 투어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 저런 통통 배들을 타고 들어가서 여기 가이드들이 "어, 저기 돌고래 있어" 하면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서 봐야 돼. 이거는 거기서부터 이제 내 능력이야. 만약에 거기에 못 들어가고 배 위에 있으면은 그 이렇게 둥실둥실한 그 배 위에서 계속 떠 있어야 되는 거지. 근데 오빠가 그 멀미를 또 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게 지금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오늘 저녁부터 컨디션 관리 들어갑니다.
잘 이렇게 먹은 거 잘 소화시키고 컨트롤을 잘 해.
네.
알겠지? 그래서 내일 재밌게 드디어 돌고래 투어. 나 너무 좋아. 근데 이거 봐봐라. 너무 좋은데 여기 돌려서 여기를 이렇게 통통배들을 좀 보면은
Io sto bene. That is Italia.
벌써부터
아, Italian?
<laughs> 걱정돼.
Yes. Yes.
저건 봐, 저기. 꿀렁꿀렁. 아까 우리가 언제까지 이거 투어 하는 거냐고 오빠 물어보라, 물어보라 그랬잖아. 그래서 물어봤더니 그냥 저희가 지칠 때까지 하는 거예요.
돌고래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봅시다.
어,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이 배 타고 가서 낚시하는 거야?
정말 멋있다. 정말로 찐 아프리카야. 맛있는데?
맛있어?
점저. 내일 기대됩니까? 아니면 걱정이 더 많이 됩니까?
걱정 반 기대 반입니다.
그래. 한국 신문 뭐야?
아, 여기네.
여기네. 거침이 없어요. 멀리서 한번 봐주시고요. 믿음이 갑니다.
Fresh. Yeah.
Perfect.
Super.
<laughs>
Yeah, August.
Bye.
Bye. Bye, thank you. 아니, 오빠, 나 너무 신기한 게 있어. 여기 선생님은 <laughs> 선생님으로 바뀌었어, 호칭이.
시원하다.
흑인 머리만 다루실 텐데 한국 사람 동양인 머리카락을 왜 이렇게 잘 다뤄?
처음 접해본 두상일 텐데.
내가 사진 보여줬잖아. 근데 사진을 어떻게 봤냐면은 0.1초 스캔. 그러더니 갑자기 훅 들어가는 거야.
아는 거지. 딱 나오는 거지 그냥. 딱
와, 여태까지 그 멕시코 거기 장인 할아버지보다 난 더 마음에 들었어.
Wow. 표정이 진짜 진심이었어. 그리고 점점 욕심내더라.
아니, 하는 게 그림 그릴 때
맞아, 맞아.
느낌.
맞아. 네, 아무튼 성공적으로 머리를 잘랐습니다. 시원하겠다. 저희는 오늘 돌고래를 보러 갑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저기요? 저희 돌고래 보러 다녀올게요. 최대한 많은 돌고래를 보기를 바라며 고프로 가져갈 것 같아요. 이건 여기다 두고. Good morning.
Morning.
Good morning. 혹시 가방에 이거 좀 넣어줄 수 있어? 내가 오늘 이 지퍼 달린 가방이 없어가지고. 여기 앞에. 와, 그런 거 같은데?
저 참치 아니야?
Wewe chopa bwana, muda hamna bwana, wewe nitambia vibovu hivyo. Ah.
잠이 덜 깼지? 정신이 하나도 없어 지금.
몇 시인가요?
지금
한 8시, 7시 반 됐나요?
어. 저희 이제 배 타러 가요. 근데 날씨가 좀 흐려. 낮엔 풀릴 것 같은데 이걸 너무 아침 일찍부터 투어를 하니까. 저희 이 보트 타고 가요. 와. 맞는 거야? 이거 맞는 거야? 나 정신이 하나도 없어. 여기 완전 시장통에.
정말 시장통 같아, 수산시장.
아, 그래도 비까지 와. 날씨 왜 이래?
밸런스
아이고, 밸런스 맞춰야 되는 배입니다. <laughs> 사람이 앉아서 배를 맞춰야 돼.
바다로 갈수록 비가 옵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거.
와서 난리 났어.
Wow!
잡아, 오빠도.
여자야, 잡고 있어.
어?
아까 계속 잡고 있었어. 아,
바다다. 나는 멀미 안 할 것 같아. 왜?
아니,
아,
지금 배가 멈춘 게 모터보트가 꺼진 것 같아.
모터가?
어.
그래도 우리는 이 위에 지붕이라도 있지. 쟤는 지붕도 없다, 야. 근데 비도 오고 파도가 너무 세가지고 막상 물에 들어가려니까 좀 무섭네.
그러게. 아니, 물이 흐려. 지금 비 와서.
날씨 무슨 분위기. 아니, 오빠 겁먹은 얼굴이 너무 웃겨.
지금은 웃는다.
아, 웃겨.
웃을 수 있을 때 웃자.
지금 한 20분 들어왔는데 이거 맞는 거야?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 그리고 네가 얼굴로 막 쏘니까 돌고래를 찾을 수가 없어. 눈을 못 보니까.
따가워.
얼굴이 너무 따가워요. <laughs> 재밌다. 어, 깜짝이야. 가고 있는데 갑자기 제 종아리를 누가 쳐가지고 봤더니 <laughs> 오징어가 뛰어들어왔어요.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여기 있나봐. 어, 잠깐만, 잠깐만.
와, 되게 많아.
아, 들어가야 돼. 아니, 고프로 어디 갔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혜자, 여기 있어.
Can we go in?
와!
나 들어갈래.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오.
Look down, look down, my friend, look down. Look down, look down.
Wow. 와, 진짜. 아니, 한두 마리가 나오는 게 아니고 떼로 나왔어.
아니, 보이는데.
너무 탁해.
어둡지? 오, 잘하네?
너무 탁해, 시야가.
아, 진짜?
Okay, come the boat, come the boat.
너무 밑에 있어가지고. 지금 방금 엄청 많이 봤는데 저 제가 들어갔는데 시야가 너무 탁해서 제대로 못 봤어요.
아.
나오면 또 들어가야 돼.
이쪽이다! 온다, 온다. <gasps> 오!
와!
Let's go, let's go!
Let's go. Down, look down, look
Look down!
진짜 직방으로 보는데? 우와.
대박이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오빠 진짜 가까이서 봤다.
들어가! Go go! 우와!
Look down.
오빠는 멀미약 먹고 뻗었어요, 지금. 지금 시간은 3시 16분이에요. 오늘 있었던 일을 대충 요약을 해드리자면, 그 돌고래 있는 그 포인트에 가면은 배들이 한, 지금이 좀 비수기라서 그렇지 성수기 때 가면은 10대도 넘게 이렇게 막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한 4대 정도 있었나? 4, 5대 정도 있었는데 다행히 돌고래 떼가 보였어요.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위에서, 파도 위에서 이렇게 하니까 있는 게 딱 보여요. 그래서 어, 저기 있다 막 이러면은 배가 거기로 막 가가지고 그 돌고래를 제껴서 가서 우리가 거기서 들어가서 걔네가 지나가는 걸 보게끔 도와주더라고요. 점프해 점프해 이러면 그냥 들어가는 거야. 그냥 <laughs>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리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저기 물고기 있어 지금 잡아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그냥 그 전쟁통을 몇 번 했는데 저는 한 5번 정도 들어갔거든요. 근데 저희가 투어를 처음에 할 때 이게 몇 시까지 하는 거냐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우리가 지쳐나서 나가 떨어질 때까지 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사실 5번 했을 때도 아, 걔네가 그렇게 말을 한 이유가 뭔지 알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5번 뛰니까 힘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지쳐 나가 떨어질 때까지 하는 거야. 얼마 못 뛰고 어차피 다시 올 거거든. 그래서 그렇기는 한데 우리가 지금 지쳤다라는 말을 하기도 전에 다시 배를 돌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 배 말고 다른 배들은 아직 하고 있는데 우리만 자꾸 돌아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 가냐고 그랬더니 가는 거래. 아, 짜증나잖아요. 우리 아직 나 지쳐 안 나가 떨어졌는데. 그래가지고 약간 complain하는 말투로 이렇게 했더니 막 무시하면서 그냥 막 이러면서 그냥 운전을 하고 그냥 다시 가더라고요. 근데 거기서부터 화가 난 게 아니고 그 전부터 사실 화가 났었어요. 왜냐면 그 돌고래 타러 들어가는데 가가지고 이제 스노클 장비를 다 끼려고 했는데 사람이 4명인데 스노클 장비 4개 중에서 2개는 고장이 났고 2개만 멀쩡한데 그 멀쩡도 멀쩡도 아니야. 그냥 제대로 씌워지기만 한다. 뭐 이 정도지. 아, 이게 자꾸 풀리는데?
아니, 이거 자꾸 뭐가 들어와.
그리고 구명조끼도 2개밖에 안 넣어준 거예요. 그거를 뭐 미처 우리가 확인을 하지 못했지만 당연히 거기에서 4명이면 4개를 챙겨줬었어야 맞는 건데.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 길에는 뭐 배끼리 소통을 했는지 다른 배에서 그 고기를 잡은 거를 우리 보트로 이렇게 넘겨주고 그거를 가지고 다시 섬으로 들어가라고 했나 봐요. 그래서 그거를 또 중간 그 바닷가 중간에서 그걸 이렇게 넘겨주고 있는 거야, 물고기를. 막 출렁거려서 멀미해 죽겠는데.
와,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막 화가 나는 이유들이 있었죠. 그래서 일단 저는 사실 그 상황에서는 짜증이 났지만 오빠가 멀미를 안 하는 것에 대한 감사함에 일단 빨리 섬으로 돌아왔는데 돌아와서 생각해보니까 점점 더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거기까지 운전해서 데려다 준 그 운전기사분이 뭐 만족했냐, dolphin 봤냐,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봤긴 했는데 우리 지금 기분이 안 좋다. 막 그래서 되게 신경 써주면서 막 왜 그러냐, 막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 기사가 무슨 잘못이야, 사실. 뭐 우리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그냥 돌아가더라 까지만 그냥 얘기를 하고 했더니 그분이 이제 막 여기 그 저희 운전해준 선장한테 전화를 막 하더라고요. 뭐 fuel이 부족한 건지 날씨가 꾸려서라고 한 건지 돌아갔었어야 됐다는 식으로 말하면서 그냥 다시 그래서 왔다 이렇게 말하고 전화를 끊었대요. 그래서 키짐카지에서 이제 냈다 기분이 안 좋은 상태로 능이까지 다시 왔는데 능이에 와서 우리 투어사한테 다시 갔어요. 뭐라도 이제 얘기를 해야 되니까. 근데 딱 도착을 했더니 그 투어사가 앞에 앉아서 주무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자다가 우리 딱 보고 갑자기 벌떡 일어나. 아, 쟤네 할 말이 있어서 왔는 걸 아는 것처럼 벌떡 일어나가지고 의자를 딱 대령을 해줘요. 여기 앉아라. sit! 막 이래요. <laughs> 같이 여기서 논의를 한번 해보자. 약간 이런 걸로. 근데 그런 자세가 전 되게 사실 마음에 들었어요. 우리 오자마자 그냥 이렇게 딱 뭔가를 해주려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앉아서 있었던 일들을 막 다 얘기를 해줬죠.
Yes, tomorrow I bring another. Okay, no problem. But me, I did.
The issue here is to do it here, yeah, right?
Yes.
Are you okay?
Yes. I'm sorry about this, but
Okay, no problem. No problem.
thank you.
Okay, bye bye. Bye.
내일 다시 오기로 했습니다. 점프 하지도 못하고 돌고래 보자마자 뭐 30분 보고 돌아온 것 같다. 장비 없었고 조끼 없었고 뭐 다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난감해 해요, 자기도. 그냥 중간 약간 중개자다 보니까. 그래서 내가 그랬죠. 우리가 지금 너한테 따지는 것처럼 너도 걔네한테 그럼 따져라. 그래서 잘 못 따지길래 거기서부터 나도 약간 솔직히 마음이 약간 약해져서 그러면은 새로운 투어를 하면은 반 가격 그 정도로 이제 하려고 했는데 이제 같이 저 말고도 지금 4명이 같이 있잖아요. 근데 아주 그냥 완고하게 다들 그냥 나는 돈 낼 생각이 없다. <laughs> 확고하게 막 그러는 거야. 근데 그렇게 해야 이제 조금 내죠, 사실. 능이에서도 지금 돌고래 투어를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그거를 다시 가겠다. 키짐카지까지 다시 가는 거는 나는 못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거를 인당 5불씩 내고 내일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 뭐 여기까지 와서 서로 막 기분 안 좋을 것도 아니고 내일 또 볼 수 있기를 바라면서 good luck. 불같이 화를 냈더니 지금 목이 아프네. 이제 바닷가를 보면서 좀 쉬어볼게요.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짠.